예, 안녕하세요. 키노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한 달 만이더라고요. 한 달 만에 주간 원트크를 다시 새롭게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다시 돌아왔으니까 주간 원트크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원래는 화요일날 제가 항상 이렇게 주간 원트크를 만들어 드렸었는데 요즘에 조금 그 결전 강림 던전이 이렇게 앞쪽에 한 번 있고 뒤쪽에 한 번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월화 있고 막 금토 있고 막 요즘에 되게 꼬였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발표가 됐지만, 오늘 새로운 이번 주 던전을 또 발표가 됐지만 주말에 던전 제가 어제까지는 모르는 상태였어요. 그래가지고 수요일날 만들게 된 점을 양해를 해주시고, 다음 주에도 제가 이 스케줄을 한번 보고 일주일에 정말 결전이 계속 두 번이면 아마 수요일날 만들 것 같고요. 아니면은 화요일날 다시 만드는데, 이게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원래는 모든 스페셜 던전은 지금 화요일날 리셋이 되거든요. 예, 아무튼 2017년 첫 번째죠. 1월 첫째 주 주간 원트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일단 결전 도플라밍고가 이번 주에 월요일, 화요일날 있었습니다. 지금 끝난 상태인데요. 이 결전 도플라밍고는 굉장히 중요한 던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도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망한 스타일입니다. 여러분들한테 한번 제 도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 도피가 왜 망했느냐? 자, 보세요. 능작이 잘 안 됐죠. 자, 이렇게 된 이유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뭐냐면, 저는 처음에 매턴 회복과 자슬롯, 자속성 슬롯 확률을 올려놨어요. 매자를 올려놨는데, 많은 분들을 보니까 매자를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내 판단이 너무나 잘못됐나? 정말 고수분들은 매자를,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매자를 좀 할 거라 기대를 했는데 아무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분, 고마저씨님과 이렇게 좀 대화도 해보고 이렇게 해봤는데, 그러시는 분들이 많대요. 1호기는 매턴 회복과 필살기 턴 단축, 2호기는 봉인내성과 선장무효, 이게 1호기, 2호기 바뀔 수도 있고요. 아무튼 그렇게 두 개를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지금 매턴 회복은 다 끝내놨으니까, 필살기 단축을 만들면 되겠다. 자슬롯을 빼버리고. 그렇게 해서 이번 도플라밍고를 시작을 했습니다. 제 스킬장은 다 끝난 상태였고요. 그래서 이제 막 먹였어요. 먹였는데 봉인내성 엄청 잘 나왔어요, 그때. 근데 필살기 단축이 정말 안 나오더라고요. 한 30개 먹였는데 2개가 오른 거예요. 2개가 올랐어요. 그 사이에 봉인내성은 한 7개, 8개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뭐지? 이거는 뭐지 하다가, 아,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호기를 안 만들 것 같은 거예요. 느낌이. 아, 나는 내가 이렇게 원체 게으른 성격인데 내가 봉인내성과 선장무효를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자, 이렇게 하면은 한번 두 개를 합쳐보자. 합쳐보면은, 자, 메타네복은 그래 많이 쓰인다 치고, 그 중에 필살기가 그 다음에 봉인내성과 선장무효가 있다 치면은 제일 짜증나는 게 봉인내성 같은 거예요. 필살기 단축은 뭐 내가 1턴 더 벌면 되니까. 자, 그러면은 그래, 봉인내성을 아까 보니까 잘 나오던데 봉인내성으로 그냥 갈아타자, 필살기 단축을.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봉인내성이 안 나와요. <laughs> 그때부터 한 30개? 30개를 했는데 망했습니다. 예, 아무튼 제 도플라밍고가 이렇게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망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면서 다시 주간 원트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이번 주 주말에 다시 원래 금토였는데 이번 주는 또 토요일이에요. 이거 완전히 자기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아무튼 토요일 일요일 날 가프 중장이 나타납니다. 예, 가프 중장이 나타나는데, 이 가프 중장은 사실 그 도플라밍고 같은 경우는 스고 한정의 처녀차도 같이 이렇게 능작을 할 수가 있었는데, 가프는 지금 나온 게 없죠. 일본판에서는 지금 가차 영웅으로 새롭게 나왔지만 한국에서는 아직 없습니다. 전혀 가프가 없어요. 그래서 이 녀석은 테조로를 드신 분들, 수능자를 다 끝내신 분들은 사실 가프가 필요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 정도는 필요하신 분들 하나 정도는 가지고 계시고요. 뭐 대부분 다 깨실 것 같아요. 가프 중장은 이제 지금까지 NL 뭐 시키 뭐 아우나 막 짜증나는 그런 영웅들과 싸우다가 가프랑 싸우면 굉장히 쉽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테니까요. 예, 가프를 힘내셔서 잘 잡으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스페셜 던전을 보면요, 아프로 루피가 새로 나왔습니다. 아프로 루피는 진짜 이거는 스킬 체크은 징배 하나만 보면 돼요. 징배밖에 없어요. 징배 빼고는 무엇이냐, 바로 이 루피랑 우솝이 나오기 때문에 능작에 굉장히 좋은 그런 던전입니다. 능작, 항해 루피, 항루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루피 막 얻자마자 그냥 다 거기다 넣으시면 돼요. 항루에. 저 같은 경우는 항루가 없습니다. <laughs> 항로가 없기 때문에 이 녀석 그냥 스킬작을 할까 생각 중이고요. 그 다음에 뭐 신념 루피라든가 기어스이 루피라든가 이런 영웅들한테 필요하신 분들은 넣으시면 되겠죠. 근데 신념 루피 많이 쓰이나요? 저는 별로 안 쓰가지고 언젠가 쓰이겠지. 예, 아무튼 그렇게 되고, 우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쓰일 때가 많죠. 골파 우솝, 임팩트 우솝, 신념 우솝. 저는 신념 우솝이 없는데 일단은 골파 우솝을 지금 능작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우솝을, 근데 잘 안 나오긴 안 나오더라고요. 골드카드라서.
안 나오긴 안 나오는데 아무튼 계속 계속 도시면 얻긴 얻어요. 그래서 골파 우솝이라든가 임팩트 우솝을 능작을 잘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지금 아프로루피 그 던전보다 복각임에도 불구하고 다들 크로커다일 던전을 돌고 있습니다. 이 크로커다일 던전이 조금 중요해요. 왜냐면은 당연히 이 크로커다일 자체가 있습니다. 물론 키드 스킬 체크이 나온다는 거 있지만 키드 뭐 만스작 하신 분 벌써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크로커다일은 자 보세요. 스토리 던전 크로커다일도 꽤 괜찮습니다. 은근히 좋아요. 그리고 나오는 타격형 속수성 크로커다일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스고완전캐 박식형 최강 선장이죠. 그 선장도 또한 거의 최강의 선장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크로커다일이 있으신 분들은 이 녀석을 막 많이 얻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완전 그냥 능작을 끝내버리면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우솝보다 이 녀석은 이 보스기 때문에 더 많이 나옵니다. 예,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크로커다일 얻으신 분들은 박식형 최강 선장인 크로커다일 수고한전캐 능작을 하시길 바라고요. 그거 끝나고 나서 이 녀석 스킬작 능작 끝내시고 그 다음에 스토리 던전에 있는 영웅 그 녀석들도 끝내시길 바랄게요. 또 스토리 던전들도 또 4성 5성 두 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4성 5성 둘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우 이게 바쁘겠는데요. 이게 아프로루피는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2주 동안 열리지만 크로커다일은 일주일밖에 안 열려요. 복각 던전이어서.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여기 크로커다일에 올인을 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복각 던전이 이제 복각 던전이 두 개씩 나오네요. 예, 복각 던전은 압살롬입니다. 압살롬 같은 경우는 이 압살롬 자체 영웅이 있는데 이 압살롬은 사격형 뭐 선원으로 은근 쓸 때가 있더라고요. 저번에도 한번 썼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좋은 영웅은 아닙니다. 그냥 얻어두시면 괜찮을 정도? 지금 크로커다일과 비교해서는 정말 중요하지 않은 던전이에요. 그러니까 크로커다일을 아직 못 얻으신 분들은 지금 크로커다일 쪽으로 많이 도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걸 다 끝냈다 그러면 압살롬도 도셔도 됩니다. 압살롬에서는 이제 압살롬 자체랑 그 다음에 킬러 있으신 분들은 킬러 필살기, 근데 킬러 필살기도 별로 사용을 안 하는데 아무튼 킬러랑 그 다음에 봉쿠레, 가프랑 세팅이 봉쿠레 필살기 그 스킬 자기가 가능해요 여기서. 그래서 봉쿠레를 여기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필렌골드랑 관련해서 극장판 스페셜 던전과 그 다음에 결전 던전이 이렇게 나오면서 저희들 굉장히 힘들게 했었는데, 물론 저는 또 그 사이에 아기 출산을 하면서 이렇게 떠나 있었지만 아무튼 이제부터는 아마 다시 이렇게 돌아왔어요. 이제 앞으로 이렇게 난이도가 차츰차츰 올라갈 거예요. 지금 너무 갑작스럽게 올라갔었잖아요. 지금 다시 차츰차츰 올라갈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부터 차근차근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차근차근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저 보세요. 저 완전 느긋하게 이번엔 못하면 다음에 하지 하면서 이번 도플라밍고도 보세요. 엉망진창이잖아요. 예. 그래서 능작을 하실 때 뭘 뭘 할지 정확하게 골라가지고 그거는 확실하게 하시고, 그거 대신 느긋하게 느긋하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1월 첫째 주에도 여러분들 다들 힘내시고요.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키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